뭐 하는데?
그거 아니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해봐.
아 진짜 뭐 하는데?
에?
스. 그렇다고 하자.
약간 그 뭔가 톤에 톤에 진심이 담겨야 돼.
그래서 뭐 하는 데는 누구한테 하신 거죠?
나한테.
질퍽이한테 뭐, 아,
<laughs> 질퍽이한테 뭐 하는데 이럴 수 없잖아.
뭐,
이제 질퍽이 질퍽이 에이아이한테 뭐라고 하는 거임.
씨, 질퍽이
그 말이 된다.
뭐 하는데?
아, 에이아이 뭐 하는데?
아, 뭐? 아, 뭐 하는데? 아!
누, 누구야 이거?
아, 저기 찐뽕이야.
아니 안 끌려?
어, 에이아이 뭐해?
난 왜 저 사운드보드가 없냐? 아,
니트도 저거 그냥 지, 지 개인 서버에 내 효, 내 사운드보드 추가시켜놓고 쓰는 거임.
그게 없음.
뭐야 이거? 잠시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나이스.
이게 맞냐?
이제 딱 이거 상황에 이, 이 솔플 상황에 따라 맞는 효- 사운드보드를 쓰- 써주시면 됩니다. <laughs> 아직 안 죽었잖아. 뭐야 이거?
개웃기네.
도배하지 마세요. 그만해! 그만하라고. 그만하라고. 몇 번을 해야 나 먹냐고.
아, 이제 쉬다.
핀스 목소리가 차분해졌네.
그쵸?
어, 그래요?
리을응.
차분할 수, 없, 차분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좀 비고하면 달라질 듯.
그 실력을 왜 좀 밀고 쓰는 걸까?
왜 좀비고. 아이씨, 뭐 존나 크네 이거. 누구야 이거. 좀비고 잘하는 게 어때서.
그 실력은 충분히 썼으면.
나는 지금으로도 충분히 좋은데. 이따 먹어야겠다.
따따따따.
누가 발포하는데?
뭐야? <laughs> 뭐야? 뭔 소리예요? 가자, 다시 한번.
<laughs> 이거, 이거 악마님이죠? 아닌가?
저게 악몽, 악몽인데? 어.
레전드네.
조금 신수고.
어! 아이씨. 어! 좀 소리가 큰 것 같은데요?
아, 후원 감사합니다.
아쉽네. 나이스.
다시 한번.
이거, 이거 그 내, 내 샷건 소리 아님? 방금? 아니구나. 뭔가 다르다.
누구인가?
님 예전 마이크 있을 때 샷건 소리 구현 가능한 사운드보드가 있긴한데 너무 시끄러워서 안 쓰는 중.
누구죠? <laughs> 있다고요?
옛날에 썼는데.
레전드네. 아, 스,
왜 없냐, 사운드보드가. 아.
스모크를 할까 그냥? 지금 딱 템이 적절한데.
쓰면 님들 다 놀라서 뭐야 시발 이럴 거임.
그럴 것 같아요.
또 무인가.
와우.
오.
미쳤는데? 이거 뭐 해야 되지? 스매시 할까? 아, 스모크?
스매셔를 할 거였으면 진작에 절약정신을 고르는 게.
아, 근데 충환을 참을 수가 없는데?
잠만 기다려.
아, 근데 충환, 근데 고배가 고배가 영웅이면, 아니 고배가 고급이면은 스모크가 편하나?
둘 다 쓸 수 있음.
아, 근데 음 나중에 뜨는 템을 보고 싶은데. 어! 어! 어!
오! 저거 만다고 죽진 않지만 아파가지고 많이. <laughs> 까망이 진짜 체력이 뒤지게 많다.
아, 안 죽냐. 이거죠. 바이. 아, 뭐 쓰지? 너무 고민된다. 이제 제발 스매시랑 스모크 중에 안 떴으면 좋겠다. 하나. 하나 안 떴으면 좋겠어. 오, 스매셔가 안 떴네.
어, 하나 안 떴어.
아, 근데 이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확실히 편하죠. 뭐야 이거. 아이, 너무 커요 소리가. 나이스. 멀미야.
줄일 수가 없는데 딱히.
으이씨. 근데 지금 딜템이 없어가지고 그냥 크립발로 밀어야겠다.
아이고, 스모크네.
맛있는 거야.
엄.
엄? 엄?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laughs> 맛있는 거 하니까 엄 이러는 거.
엄?
<laughs>
엄?
엄,
엄? 어, 나이스.
엄,
<laughs>
엄?
엄, 엄,
엄?
엄, 마,
누구야 이거? 엄?
마.
토리님. <laughs>
아!
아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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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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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
엄엄. <laughs> 에이, 어.
아니 뭐 이리 이상한 걸, 뭐 이리 이상한 걸 많이 들고.
체력을 하죠.
굳건한 의지 않더라.
안 되죠?
나?
아이,
하나? 나야?
역시 충환. 참나.
쿵짝짝, 쿵짝짝, 쿵짝.
그냥 분사 출력 강화 하나 챙기는 게.
아, 분석, 강, 엄, 암.
가죠. 가자. 사람이 좀 많이 온 것 같은데. 누구죠?
그럴 수도. 모기.
사운드보드, 왜 안 되냐? 더.
또 봄이다.
아이씨.
핀스의 봄.
아우 시끄러. 그만해. 저 영상 못 올려요 이러면. 아이씨 맞았잖아.
이건 나 아님.
<laughs> 중간중간에 과도한 소, 소란으로 잠시 음소거 이거 계속 넣어야겠네. <laughs>
아 편집하기 귀찮다고요 여러분. 아유
고속 고속 고속. 아.
고석이?
나 기억나 이상한 사운드보드 많은데. <laughs>
아, 사운드보드 뭐 안 돼. 도대체 어디서 구한 거임?
니, 저거 니트로 있으면은 다른 서버 사운드보드 쓸 수 있어가지고.
<laughs> 저건 또 뭐야? 아, 돈 아까운데. 아,
아니.
진짜 레전드.
뭐야?
<laughs> 씨발.
<laughs> 진짜 개지랄이다 진짜.
어, 진짜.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기가 기가
아니 촉촉하게도 있어?
저,
<laughs> 뭐가 많아? 뭐가 이렇게 많아?
뭐 이렇게 많아.
나이스.
분명히 가자.
키키키키키으
어.
나 그냥 딱 장충동 딱 해주자. 저거 내가 한 건데.
장충동
<laughs>
어,
개지다해 진짜.
이거 보세요! 왜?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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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으
<laughs>
야, 찐분은 다르네, 와.
<coughs>
아우 시끄러워.
저거 음성 변조로 이거 보세요.
존나 귀엽네요 핀스님.
편집 파이팅.
저거 음성 변조로 이거 보세요 한 거 난데. <laughs> <laughs> 저거 제가 했음.
아, 그래요? 어, 어, 어.
아 좀 약하다. 근데
딜
의지 없 의지가 없어가지고
아, 의지가 아직 없네. 그치, 아, 맞네. 근데 딜 돼? 왜?
떠야 되는데
뭐야?
고속분사.
템이 안 좋죠 지금.
큰일이 났죠. 하지만 이 앞에 있, 하지만 이 앞에는 철작이 두 개가 있다.
대설 안 좋으면 좋죠.
맛있다.
맛있죠? 맛있는 부분이죠?
어, 맛있다! 산성이, 어, 안 나오네, 여기.
없어요. <laughs>
<laughs> 없어요.
안 돼, 없어요. 안 돼요.
안따.
굳건한 의지가 없어요.
아니 진짜 없어. 씨. <laughs> 없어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개맛없네.
굳건한 의지가 없어요.
<laughs> 없어요, 씨발.
<laughs> 없어요.
<laughs>
야, 탱이 레전드.
좀 따갈게요. 골뱅이 차디.
너무
굳건한 의지 안 드나, 한 표.
맛없어. 맛이 없다고 맛이.
진짜 없네. 맛이 없네.
아!
오, 오.
해치.
원나.
굳건한 의지 안 떠나.
없어요. <laughs> 없어요.
없어요.
아 이거 진짜 없는데?
없어요. 없어요.
<laughs> 없어요.
제발 없어요. 제발 없어요. 없어요.
남은 철작 세 개. <laughs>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만 없어라. <laughs>
<laughs>
있어! 어 나이스.
없네. 없구만.
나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없어요, 씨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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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
없어요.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이렇게 소불이면은
<laughs> 아니 고, 고속분사나 의지 둘 중 하나로 뜨면 되는데.
존나 나쁘네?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존나, 굳건한 의지가 안 뜸. 님 안 뜨잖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사소해, 사소해.
안 괜찮아.
사소해, 사소해.
좀 큰일이 났다.
괜찮아, 사소해요, 사소해.
좆됐다, 씨발.
사소해. 아! 좆됐다!
<laughs>
<laughs> 좆됐다.
<laughs> 좆된다, 씀.
좀 커요. 조금 커요.
업소요가, 업소요가 현실이 되는데?
에, 좀, 많이 없어요?
씨발. 없어요, 씨. 존나 없어요.
영상 없어요, 영상 없어.
영상도 없어.
어, 어이구,
<laughs>
에, 다 없어요. 에, 없어, 없어, 없어.
큰일 났네.
어이, 영상 없냐고.
없어요, 없어. 오!
아.
실망.
<laughs>
아, 눈물 난다.
근데 의지 빼고 떠야 하는 거 없나?
의지 고속 분산.
고속분사, 고속분사.
국가는 이제 끝난 이제 그거 끝나지 않는.
최대, 최대 있어야겠네.
아, 고분도 없네.
아, 개소리 좀 안 나게 해라.
이거는 소생의
없어요.
심각하다 키읔.
불씨를 뽑고 싶거든요?
없어요.
걔 죽이고 싶네, 그냥, 어?
없어요. 응, 없어. 응, 존나 없어.
키키키키키윽.
<laughs> 없어요.
응, 존나 없어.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없어요.
없어요, 씨발. 존나 없어요.
<laughs> 없어요. <laughs> 박수 쳐요. <laughs> 박수가 해체, 이야.
정말 존나
없어요.
씨발.
없어요.
존나지.
<laughs>
오이씨.
빈스님의 놀라운 눈에 박수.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얘도 있어, 있어, 있어.
아!
하나 떴어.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돼, 씨발.
오! 뭐야, 이 새끼.
씨발.
이 욕을 왜? <laughs>
씨발, 씨발, 씨발.
있다고?
아, 그만 좀 웃기라고. 씨발. 씨발.
가자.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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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근데 이거 소불 뽑아야 되는데?
응, 없어. 존나 없어.
아, 이거 어떡하지?
일단 까봐. 뭐,
일단 지금
의지가 필요합니다.
의지가 필요하거든.
그냥 멀미합시다.
아, 이, 이런.
존나 없어. 응?
내 눈.
안돼.
<laughs> 없어요, 없어요.
좆됐다.
예.
어, 고문 전설.
좆됐다. 아, 괜찮아요.
야, 의지 없다. 박수 쳐.
분말가루.
의지가 없다.
아, 분말가루. 그리고 아, 체력.
분말가루.
아, 내 체력이.
분사 가, 분사 전설과 분말가루. <laughs> 분사 전설.
아, 이거.
<laughs>
아, 개망했네. 의지 이거 씨. 아, 이거 맞냐 이거?
의지 없는 게 의지 없는 것 빼고 다 있어.
의지는 상실했잖아.
야, 박수 쳐. 박수 달래.
의지 없어요.
<laughs> 의지 없어요.
하지만 고분이 있습니다. 괜찮아요.
둘 다 아무 의지는 있어요, 네.
아마도 고분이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언더테일임.
<laughs> 박수 존 존나 시끄러. <laughs> 박수 미친 듯이 치네.
존나 쳐, 씨.
아, 미리 깬, 깬다는 거 약간 축하해준다는 마인드.
니 아니야?
아, 없어요. <laughs>
음, 뒤에 충분하죠?
야, 실패, 어, 그거 쳐라, 그거 쳐라.
아니 개 시끄러.
아, 그만해! 어.
렉 존나 걸리네.
어, 카운터 왜 이렇게 많이 줘?
게이드? 오, 이거 좀 빠르겠다.
아까보다 훨씬 빠른데? 일 분, 일 분 빠른데요?
<laughs> 이거 씨발 의지 있었으면 <laughs> 더 깨 더 빨리 왔잖아. <laughs>
그러네?
어, 이 패. 굉장히 빨리 왔다.
아, 저기요, 이제 깨차네요, 깨차네. 아이, 닥쳐! 조용히 해, 다, 씨발.
<laughs> 말 안 듣는 거 봐.
시끄럽다고!
시간, 피해자가 누구인가?
추방하죠.
어, 어.
피했죠?
오, 씨.
저걸? 이 패?
아, 그만해. 누구야, 진짜.
물성각, 물성각. <laughs> 어,
알겠죠?
제발,
칠 수 있나?
어!
패.
어!
나이스!
아, 뭐 나이스야, 씨.
어.
깨야 된다고. 어.
어! 어!
해치웠니?
아, 아, 진짜 깨야 돼, 진짜 깨야 돼.
솔직히 딜 넣을 시간은 충분함. 그냥
조용히.
못 깨라.
무리만 안 하면 됨.
까비.
아.
아이 진짜.
아니 의지가 없는데 왜 이렇게 보스가 빨라?
빵빵아! 빵빵아!
어, 됐다.
나이스.
아, 아쉽다.
아 진짜 깨야 돼. 아 진짜.
어?
아, 안돼!
어?
깨안의 의지.
우와!
와, 쉣!
<laughs> 우와!
오,
깨안의 의지.
아쉬워하지 말라고 이 개 씨발.
깨안의 청년.
아쉬워하지 말라고.
율.
깨안의 청년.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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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어.
어씨.
이거 그냥 넘기자 넘기자. 어차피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아 진짜 천천히.
진짜 천천히. 무리 없 무리하지 말고.
방해공작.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laughs>
됐다.
나이스.
뭐야? 깨네?
못 겜 이거 아직은. 아직은. <laughs> 되나 되나 되나?
아, 까비. 아.
아 아직 아직 아직.
야, 시간 봐라, 와.
아! 아!
아쉽다.
이거 영상 없겠음? <laughs>
좆됐다 씨.
키키키키키키키키.
야.
이야.
야, 박수 쳤다.
에휴. <laughs> 힘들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박수같이.
이걸 깨네. 이걸 깨네.
삼 단계 해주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유 아이고 아이고 격한 격한 반응.
나 지금 내 걸려서 치는 거야. <laughs>
오케이 이제 이제 리액션 다 뽑았다.
자신감 힘.
에키 엑기스 다 뽑음.